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TV. 안녕하세요, 돌곰별곰티비입니다. 이번 시간은 방탄소년단 진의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진, 슈가가 새 디지털 싱글 버터의 개별 티저 포토를 각각 공개했습니다. 진과 슈가는 지난 십삼 일 공식 에스엔에스에 자신만의 개성을 담은 버터 티저 포토를 올렸는데요. 두 사람 모두 화이트 슈트로 독보적인 매력을 발산하며 전세계 팬들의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특히 진은 엘리베이터 문에 기대선 채 카메라를 응시하고 있는데요. 무대 위 역동적인 모습과는 다른 맑고 순수한 면모로 눈길을 끌었습니다. 방탄소년단은 지난 십이 일부터 버터의 멤버별 티저 포토를 선보이고 있는데요. 알엠과 정국을 시작으로 진과 슈가를 더해 총 네 장의 티저 포토가 공개된 가운데 방탄소년단은 오늘 십사 일과 십칠 일에도 티저 포토로 팬들을 만날 예정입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진이 나영석 피디의 기습 공격에 욱하며 웃음을 자아냈습니다. 지난 십일 일 네이버 브이라이브 및 위버스를 통해 공개된 달려라 방탄 by 출장 십오야의 콜라보레이션 예능 프로그램에는 음악 장학 퀴즈를 두고 혈전을 벌이는 bts 멤버들의 모습이 그려졌는데요. 이날 멤버들은 각자의 단점과 용서받고 싶은 점을 고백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진은 저는 생각이 별로 없다. 깊이 있게 생각하려고 하지 않고 가볍게 생각하려는 경향이 있다 라고 단점을 털어놨는데요. 이는 나영석 피디의 큰 그림이었습니다. 멤버들이 고백한 단점이 음악 장학 퀴즈 정답을 맞추기 위해 외쳐야 하는 구호가 되어버렸는데요. 진은 동요, 올챙이와 개구리 제목을 맞추기 위해 저는 생각이 별로 없어요 라고 외쳤고, 나영석 피디는 자, 생각이 별로 없는 진씨 라며 정답을 맞출 기회를 요상하게 주었습니다. 나영석 피디는 생각이 없는 진씨 라고 외치자 진은 네? 라고 되물으며 묘하게 마음의 상처를 입은 표정을 지었습니다. 멤버들은 웃음이 터졌지만 이를 지켜보던 알엠과 지민은 방송에서 화내지 마라. 단점을 다시 들으면 다시 한 번 더 반성하는 기회를 갖는 거다 라고 진을 다독이며 현장을 웃음바다로 만들었습니다. 세 번째 소식입니다. 진이 극한의 상황 속에서도 동료들을 위해 몸을 아끼지 않는 모습으로 다시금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진의 이 같은 모습은 최근 가수 슬리피가 자신의 인스타그램 스토리에 갸 사 년 전이라는 글과 함께 진과 찍은 사진을 공개하며 다시 소환을 했는데요. 앞서 정글의 법칙 관련 사진은 쓰지 못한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진은 지난 이천십칠 년 에스비에스 정글의 법칙 인 코타마나도 편에서 민낯에도 눈부시게 빛나는 조각 같은 외모와 사랑스러운 손키스, 센스 있는 아재 개그를 선보여 분위기 메이커 역할을 했었는데요. 진이 출연한 코타마나도 편은 첫 회 최고 시청률 이십 퍼센트를 돌파하는 기록을 세웠을 정도로 정말 뜨거운 반응을 보였는데요. 진은 동료들을 위해 몸을 아끼지 않는 상남자 면모로 눈길을 끌었습니다. 진은 잠수를 잘 못하는 슬리피씨와 솔비씨를 대신해 계속해서 바다 사냥을 하다가 탈진하기까지 했습니다. 진은 인터뷰에서 슬리피 형도 잠수를 못하고 솔비 누나는 물을 무서워하고 그러니까 나라도 들어가서 사냥을 해야 하지 않을까, 형 누나들 배불리 먹여드려야 하지 않을까 라며 책임감을 드러냈습니다. 진은 결국 구토 증세와 어지럼증을 보이며 팀 닥터에게 치료를 받았는데요. 그래도 진은 다행히 안정을 취하면 나을 거라는 진단과 함께 비타민 처방을 받았습니다. 진은 미안해하는 솔비와 슬리피씨에게 농담을 던지고 장난스러운 모습을 보이며 분위기를 풀어놓기도 했습니다. 야, 이 정도면 진의 인성은 찐인데요. 이후 진은 솔비와 슬리피씨의 간호를 통해 다시 기력을 회복했습니다. 연출자 이세영 피디는 지금까지 살면서 이렇게 순진하고 밝고 무한 긍정 에너지를 내뿜는 아이돌은 처음 봤다 라며 진에 대한 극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또 다른 멤버들 없이 단독으로 예능에 출연하게 된 게 처음이라고 하던데 왜 지금까지 안 했을까 의아할 정도로 너무 잘해줬다 라고 진에 대한 끊임없는 칭찬을 이어갔습니다. 진의 긍정적인 에너지, 인성에 대한 칭찬은 계속됐는데요. 지난 이천십팔 년 엠비씨 비디오스타에 출연한 솔비씨는 정글의 법칙에서 함께 출연한 진에 대해 마르고 닳도록 칭찬하고 싶은 동생이라며 진의 인품을 칭찬했습니다. 슬리피 역시 진에 대한 미담을 여러 번 공개한 바 있는데요. 그는 이천십구 년 엠비씨 라디오스타에 출연하여 힘든 시기에 진이 보낸 문자 한 통에 큰 위안을 얻었다며 진에 대한 고마움을 나타냈는데요. 슬리피씨는 미담을 공개하며 이 사실을 꼭 알리고 싶었다라고 진에 대한 애정을 드러내기도 했습니다. 이에 팬들은 석진이 천사 맞지? 넘넘 예쁘고 소중해. 힘든 상황에서 저런 이야기를 들으면 얼마나 고맙고 든든했을까? 내가 다 석진이한테 고마운 기분이 들어. 말 꺼내기 어려운 주제였을 텐데 그럼에도 이야기를 했다는 것 자체가 감동이야. 듣는 상대가 마음 다칠까봐 말을 고르고 골라서 예쁘게 했다는 게 참 좋아 보여. 상대 배려해서 조심스럽게 말하는 게 너무 멋있어 등 호평이 끊이질 않았습니다. 해당 내용은 슬리피가 힘든 시기 때 나름 친한 친분이 있던 진이 정말 선한 의도로 민감한 문제임에도 돕고 싶어서 보냈다는 내용인데요. 사진에서도 그렇지만 슬리피가 너무너무 감동을 했다는 내용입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네 번째 소식입니다. 진이 휠라 비하인드 영상에서 조각 같은 미모와 독보적인 피지컬로 팬들을 사로잡았습니다. 방탄소년단이 글로벌 모델로 활약 중인 휠라 코리아는 지난 십이일 공식 에스엔에스와 유튜브를 통해 Runner's Instinct New Run behind scene 영상 두 번째 버전을 공개했는데요. 공개된 영상에서 진은 등장만으로도 눈부신 미모와 우월한 구등심 비율로 시선을 모았습니다. 진은 블랙 로고 반팔티와 그레이 트레이닝 바지에 그레이와 블랙, 오렌지가 믹스된 운동화를 매치하여 심플한 스포티 룩에도 빛나는 미모로 시선을 강탈했습니다.
진의 작은 얼굴과 넓은 직각 어깨, 긴 다리의 황금 비율 피지컬도 감탄을 불렀는데요. 진은 슬림하면서도 탄탄한 피지컬로 여심을 설레게 했습니다. 진은 낮은 각도에서 찍은 모습, 아름다운 옆선, 뒤돌아 달려가는 뒷모습까지 카메라 각도에 상관없는 완벽한 비주얼을 선보였습니다. 이에 팬들은 석진이 기본 티 한 장만 입어도 모델 포스 멋있어, 진 진짜 잘생겼다, 뛰어가는 모습도 멋있어, 석진이 얼굴, 피지컬 모두 완벽하다, 감탄만 나오는 미모와 피지컬, 진의 황금 비율 피지컬이 기본 티도 돋보이게 하네, 구매 욕구 든다 등 뜨거운 반응을 나타냈습니다. 야, 어떻게 저렇게 뒤통수까지 잘생겨 보일 수가 있나요? 화제가 되었던 방탄소년단 진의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여러분께서 응원하시는 진의 소식은 앞으로도 계속 이어질 예정입니다. 여러분들의 좋아요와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